안녕하세요. 박원경 변호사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제 책에서 제7장 수사나 재판이 진행되는 동안에 가해자에 대해서 엄벌을 요청하거나 혹은 합의 요청이 들어왔을 때 어떻게 대응할지에 관해서 설명을 드렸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제8장 증인으로 출석하라라고 법원에서 연락이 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혹은 검사가 검찰에서 연락이 오는 경우가 있어 법원 출석하실 수 있게 일정 맞춰달라라고 연락이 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어떤 상황인지에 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증인으로 나오라고 하는 것은 기본적으로 피고인이 혐의를 부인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무죄를 주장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피해자 말이 신뢰할 수 없다, 그러니까 나는 무죄다 라는 부분을 입증하기 위해서 피해자를 증인으로 출석을 시키게 되는 것입니다. 피고인 입장에서는 아니 수사기관에서 피해자에 대해서만 물어보고 답을 들은 게 그 수사 결과 아니냐, 나도 물어볼 수 있는 기회를 달라라는 겁니다. 내가 물어볼 때 제대로 답하는지 봐야겠다라는 거죠. 답하는 태도도 봐야 되겠다라는 게 그겁니다. 그래서 무죄 변호를 할 때는 피고인 입장에서는 가장 핵심 중에 핵심이고 유무죄를 가르는 성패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피해자 입장에서는 많이 부담이 될 수도 있고 잘 준비하고 가야지 아무 준비 없이 나갔다가는 아주 큰일 날 수가 있는 것이겠죠. 그럼 증인으로 부르면 나가야 되느냐? 안 나가면 안 되냐? 나가야 됩니다. 고소를 하게 되면 이게 의무가 된다는 게 이런 부분입니다. 증인으로 채택이 되고 안 나갈 수가 없습니다. 법적인 의무입니다. 만약에 나가지 않는다면 강제로 구인이 될 수도 있는 겁니다. 과태료 처분 받다가 강제로 구인이 돼서 끌려나가서 증언을 해야 될 수도 있는 것이죠. 반대로 끝까지 나타나지 않고 도망다닌다. 내가 오히려. 그럼 피고인이 무죄가 나옵니다. 실제 제가 변호를 하다 보면 1심에서 피해자가 결국 출석을 하지 않아가지고 무죄를 받은 사례도 있었습니다. 물론 2심에는 결국 검사가 어떻게든 불러내서 신문을 해서 그때도 무죄를 받았지만 결국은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점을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도 법정 서는 게 두렵다면 우리가 보통 두려움은 잘 준비가 안 됐을 때 두려움이 오는 것이고 뭔가를 잘 모를 때 스트레스가 오는 건데 제 책을 잘 읽어보시고 철저히 잘 대비를 하시면 이런 두려움은 좀 덜 수가 있겠죠. 그리고 또 어떤 것들을 물어볼 것인가, 이것도 저 준비사항 중에 하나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보자면 범행을 부인하고 피해자의 진술을 부동의할 때, 이 진술을 증거로 쓰는 것, 피해자 진술을 증거로 쓰는 거 동의할 수 없다 라고 하면은 피해자를 법정에서 불러서 이렇게 조사한 게 맞습니까? 이렇게 진술한 게 맞습니까?를 확인을 시키고 그 자리에서 피고인, 정확히 피고인보다는 피고인의 변호인이 신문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럼 어떨 때 가해자가 범행을 부인하느냐? 여러 성범죄들이 있겠지만 성적 접촉 자체가 없었다라고 부인하는 유형이 있겠고, 접촉은 있었지만 내가 고의성이 없었다, 혹은 동의가 되었다, 그러니까 고의성이 없었다라고 주장하는 유형이 있고, 아예 기억이 나지 않는다, 피해자를 불러서 진짜 그런지 확인해 봐야 되겠다, 이런 식으로 세 가지 유형이 있습니다. 첫 번째 아니면 두 번째인데 두 번째의 경우가 대부분인 것 같습니다. 제가 볼 때는. 증인으로 부르면 나가야 되느냐라는 것입니다.
성범죄 피해자가 미성년자이거나 장애가 있는 경우, 이 부분이 구분이 됐었습니다. 미성년자의 경우에는 일정 나이 이하의 경우에는 조사받을 때 아예 영상 녹화를 해버리고 그걸 법정에서 틀어주면 증인신문이 맞춰진 거로 간주를 시켰습니다. 왜냐면 나이 어린 미성년자를 법정에 출석시키는 것 자체가 2차 가해 우려가 있다고 보기 때문이었는데 이 부분이 위헌이 났습니다. 헌법재판소에서. 아무리 그래도 어떤 사람을 유죄로 판단하기 위해서는 피해자를 법정에 불러서 물어볼 기회는 줘야 된다라고 해서 지금은 모두 나가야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고소를 했다면 가해자가 부인할 경우 법정에 나가서 증언까지 해야 되는 거는 감수해야 될 부분이라는 걸 꼭 생각할 필요가 있겠죠. 그래도 법정 서는 게 두렵다라고 한다면 증인 지원 프로그램 같은 게 있습니다. 그래서 피고인 대면하지 않게 하고 별도의 대기실에서 있을 수도 있겠고, 또 비대면 증언 방식도 있습니다. 비디오 중계장치를 통해서 하는 경우도 있고 여러 가지 법원별로 상황에 따라서 다양하게 활용이 되고 있다라는 것이니까 이 부분도 법원에서 연락이 오면 적극적으로 이용하겠다라고 의사를 밝히시는 게 맞습니다. 자, 그러면 증인으로 출석을 했으면 어떤 것들을 물어볼까라는 겁니다. 제일 먼저 부르면 검사가부터 물어봅니다. 그래서 조서를 보여주고 이렇게 진술하고 고소장 내고 본인 진술 맞냐, 다 서명 날인 한 거 맞냐라고 물어보고 범죄 피해에 대해서 검사가 주요 사항들을 물어보게 됩니다. 검사가 물어보는 건 부담이 없죠. 검사는 우리 편이니까요. 근데 그 다음으로 피고인 쪽 변호인이 물어보게 됩니다. 굉장히 불편하고 말하기 싫고 꺼림직하고 이런 것들을 많이 물어보겠죠. 어쩔 수 없는 부분입니다. 제가 뭐 4가지 조언이라 그래서 한번 적어봤는데 이거 관련해서 좀 더 자세한 부분은 제가 또 별도 영상으로 또 제작한 부분이 있으니까 그거 영상 꼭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여기서는 우선 4가지만 설명을 드릴게요. 잘 하려고 하면 오히려 잘 안 된다라는 겁니다. 판사는 피해자가 증인으로 나오기 전까지 확인한 것은 공소장, 검사가 범죄 사실이라고 적어놓은 개략적인 사항이랑 피고인 측에서 냈던 의견서나 이런 것밖에 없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증거는 그 이후에 제출이 된다는 거죠. 법정 신문부터 먼저 진행이 되기 때문에 판사가 갸우뚱하고 말길 못 알아듣고 하는 거는 당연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잘 하려고 판사한테 납득을 시키려고 자꾸 하다 보면 오히려 잘 안 풀리는 거죠. 그래서 좀 전에 말씀드린 바와 같이 판사가 잘 모르는 건 당연하다는 겁니다. 나중에 기록도 제출받고 이러면서 종합적으로 아, 이런 사건이구나라고 파악이 되는 것입니다. 피해자한테 불리한 부분을 감추거나 혹은 유리하게 추측을 하면 신빙성이 저하됩니다. 정직하게 진술하라는 겁니다. 불리한 건 불리한 대로. 그리고 네 번째가 제일 중요한데, 제가 피해자 변호를 할 때도 그렇고 피고인 변호를 할 때도 그렇고 결국 물어보는 게 뭐겠어요? 수사기관에서 진술했던 부분 물어보는 거 아니겠어요? 다른 차원으로. 그래서 본인이 진술한 부분을 숙지를 해야 됩니다. 수사기관에서는 A라고 얘기하는데 법정 나와서는 B라고 얘기를 하면 이건 말이 달라지는 거 아니겠어요? 일관성이 없어요.
그 말을 지어낸 거 아니냐라고 오해를 받을 수가 있는 것이겠죠. 그래서 본인이 말한 부분에 대해서는 기본적으로 숙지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수사기관에서 했던 진술은 본인이 수사 단계에서는 미리 열람 복사 신청이 다 가능합니다. 그래서 미리 확보를 해놨어야 된다라는 것이죠. 늦어도 재판 전까지는 확보를 할 수 있으니까 본인이든 혹은 국선 변호사 있으면 다 확보를 시켜놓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꼼꼼하게 읽어보세요. 그럼 대략 어떤 부분을 질문할지 혹은 최소한 자기가 했던 말을 엉뚱하게 다르게 말을 하는 이런 불상사는 없어지겠죠. 어떤 피해자 변호에서도 가장 큰 조력이 필요한 게 증인으로 출석 요청 받아서 증인신문 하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이게 재판까지 갔다라고 한다면. 그래서 그와 관련해서 좀 체크해야 될 사항들을 제8장으로 소개를 하고 있고 본 영상으로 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혐의가 없다는 결정이 내려지면 어떻게 대응할까라는 겁니다. 이거는 무죄나 수사기관에서 불기소 처분이든 불송치 처분이 나왔으면 가만히 있을 수는 없잖아요. 또 불복을 해서 다시 판단해달라고 요청을 하는 방법, 이와 관련된 영상을 제9장으로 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본 영상과 관련해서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면 언제든 질문 주시거나 제안 주시면 저희가 참고도 하고 반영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